여러분, 속보입니다. 지난 시월 삼일 이천이십이 년 노벨생리의학상 수상자가 발표됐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독일 막스플랑크 진화인류학 연구소 소속이자 스웨덴 출신의 스반테 페보였습니다. 그런데 스반테 페보와 관련해 흥미로운 비하인드 스토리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스반테 페보는 노벨생리의학상을 수상한 최초의 인류학자입니다. 페보 박사는 인간 유전체를 분석해 진화의 비밀을 밝힌 진화 인류학자인데요. 천구백일 년부터 올해 노벨생리의학상 역대 수상자 이백이십오 명을 살펴보면 무려 백십칠 명이 의사 출신이었는데요. 이천 년대 이후 의사 수상자의 비율이 줄고 기초과학 분야의 수상자가 늘고 있는 추세긴 하지만 인류학을 연구한 학자가 이 상을 받은 건 처음입니다.
이천십육 년 미국 가수 밥 딜런에게 노벨문학상의 영예가 돌아간 것처럼 진화인류학자 페보 박사가 노벨생리의학상을 수상한 것은 일종의 파격이었습니다.
두 번째, 페보 박사의 아버지 순에 베리스트렘도 노벨 생리의학상 수상자라는 점이 놀랍습니다. 순에 베리스트렘은 우리 몸에서 염증 반응, 혈관 수축 이완과 관련된 프로스타글란딘이라는 물질을 연구해서 천구백팔십이 년 노벨 생리의학상의 주인공이 되었는데요. 딱 사십 년 만에 이 페보 박사가 같은 상을 수상하면서 역대 일곱 번째 부자 노벨 수상자의 이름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부자임에도 성이 다르다? 어, 그는 혼외자로 태어나 어머니의 성을 따랐다고 합니다.
페보 박사는 혼외자로 자라 아버지보다는 어머니와 추억이 많았습니다. 어렸을 때 어머니의 손을 잡고 이집트 여행을 간 것이 인류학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가 되었는데요. 스티브 잡스도 사생아로 자랐지만 스마트폰으로 세상을 바꿨죠. 불우하고 불안전한 가정환경 같지만 역사를 바꾼 인물로 성장했습니다.
세 번째, 이 페보 박사가 이 노벨 생리의학상을 단독으로 수상한 것도 좀 이례적입니다. 최근 노벨 생리의학상 수상자는 두세 명이 좀 공동 수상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특히 노벨상 가운데 이 노벨 생리의학상은 공동 수상자의 비율이 좀 가장 높은 분야이기도 합니다. 무려 이천십육 년 이후 육 년 만에 이 페보 박사가 단독으로 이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하게 됐는데요. 그렇다면 여기서 노벨 생리의학상 상금은 어떻게 될까요? 상금은 무려 천만 크로나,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약 십삼억 정도인데요. 공동으로 수상할 경우 이 기여도에 따라서 차등 분배가 되는데 이번 단독 수상으로 페보 박사는 약 십삼억 원의 상금을 혼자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스반테 페보가 어떤 내용으로 이번 노벨 의학상을 수상하게 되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페보 박사는 멸종된 사람족의 유전자 염기서열을 해독해서 현재 우리 인류족과 비교하고 진화에 대한 이해를 높였습니다.
페보 박사는 무려 사만 년 전에 멸종된 네안데르탈인의 뼈의 화석에서 디엔에이를 채취해 분석했습니다. 그동안 학계에서는 이 뼈의 디엔에이가 오랜 시간이 흐르는 동안 화학적으로 변형이 돼서 해독 불가능할 것이라고 여겨왔는데요. 페보 박사팀은 상대적으로 온전한 상태로 남아있을 가능성이 큰 세포 내 미토콘드리아 디엔에이에 주목했습니다. 여기에서 이 멸종한 네안데르탈인의 유전 정보를 확인했는데요. 이것을 현재 인류의 유전자와 비교해서 이 네안데르탈인이 유전적으로 좀 구분되는 종임을 밝힌 것이죠. 또한 페보 박사팀은 시베리아 데니소바 동굴에서 이 손가락뼈를 채취해서 데니소바인이라고 하는 새로운 인류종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어, 페보 박사는 아프리카 일부 지역만 빼고 현생 인류 대부분 디엔에이 속에는 이 네안데르탈인의 유전자가 이 퍼센트 정도 섞인 것을 알아냈습니다. 심지어 남부 및 동부 아시아인의 디엔에이에는 데니소바인이 육 퍼센트나 들어있는 걸 확인했는데요. 이로써 현생 인류가 네안데르탈인과 데니소바인의 유전자를 이어받았다는 사실을 밝혀낸 것이죠.
디엔에이의 이중나선 구조를 발견해 천구백육십이 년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한 제임스 왓슨과 올해 수상자 페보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왓슨은 천구백육십팔 년 DNA 구조의 연구 과정을 담은 대중서를 출간했고, 페보는 이천십사 년 네안데르탈인의 DNA 연구 과정을 담은 대중서를 출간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위대한 연구자임과 동시에 일반 대중을 위해 어려운 연구를 쉽게 풀어낸 과학 커뮤니케이터였습니다.
페보의 연구는 인류학 발전에 아주 큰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페보의 노벨 생리의학상 수상으로 우리 유전자에 대한 이해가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페보의 노벨 생리의학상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